안녕하세요. 로엑스클럽 가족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로또 918회 로타리 복권방 자료 공유 안내 및 917회 저희 복권방 성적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인 걸 한번 보도록 하죠. 지난주에는 917회 때는 뭐 1등, 2등, 3등이 전부 없었습니다. 꽝이었고요. 꽝꽝꽝이었고, 4등 같은 경우는 97조합, 그 다음에 5등은 1667조합이 들어 있었습니다. 한 뭐 자동 확률로 비해서는 4등은 21개가 모자라고요. 5등은 253조합이 모자라네요. 원래는 자동 확률로는 한 2.4개 정도가 원래 3등도 나와야 되는데 꽝이 되는데요. 요거는 좀 이따 한번 같이 전체적인 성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로타리 복권방 자료는 전체 86,400조합을 발행하고 있고요. 뭐 거의 확률은 자동 확률과 비슷합니다. 그러나 이제 가끔 이렇게 1등 914에도 1등 조합이 하나 포함되어 있었고요. 1등 하나에 3등이 7조합이었죠. 그 다음에 916회에는 2등 번호가 포함이 됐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배지를 제가 하나씩 달았는데요. 왜 이제 복권방 가면 이런 배지 달잖아요. 이런 배지 다는 거를 이제 저희도 그냥 여기다 한번 이렇게 달고 있습니다. 이제 요게 이제 어떤 자료가 될지 좀 궁금하긴 한데요. 한번 해보는 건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자료 만드는 게 너무 힘들어서 시간이 너무 걸려요. 사실 저희가 하나하나 분석을 다 구간별로 분석을 하고 이제 조합을 뽑기 때문에 너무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계속 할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엽기적인 번호, 당첨 번호가 나오면 꽝만 가득할 거고요. 이게 지금 그런 건데요. 패턴에서 벗어났습니다. 저희가 보통 제외 번호 때 이제를 뭐 단번 때부터 40번 때까지 한 번호 때 정도를 제외로 보지, 요번 회차가 아마 두 번호 때가 아마 제외됐을 거예요. 10번 때하고 30번 때였나? 보너스 빼고 어쨌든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발행 조합수 때문에 1등이나 2등은 언감생심인데요. 그래도 모른다는 거, 여기 모른다는 거 나왔죠? 914회 1등, 916회 2등. 절대 막 조합하지 않습니다. 절대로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막 조합이 아니죠. 그 다음에 기본 필터링에 의한 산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무료 조합을 만들면서 그거 하기 전에 저희가 시뮬레이션을 엄청나게 합니다. 그 시뮬레이션에 이제 그 같은 그 시뮬레이션 방법으로 이 로타리 복권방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당연히 중복번호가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로타리 복권방 자료를 공유할 겁니다. 이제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용자 필터를 사용해서 필터링 조건을 걸어서 이제 필터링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파일, 엑셀 파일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엑셀 파일을 공유해 드리고요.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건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다른 사람과 공유해서는 안 됩니다. 이제 제가 이제 보내드리는 건 문제 없는데 여러분들이 막 카페에 올리거나 뭐 이런 식으로 공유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영업적, 특히 영업적 목적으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 조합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 내가 만든 조합이니까 돈을 받고 이렇게 뭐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절대 안 되겠죠. 이거는. 저희 댓글에 로타리 복권방 자료 신청합니다 하고 메일 주소 이런 식으로 댓글을 신청해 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 자료는 무료 조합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어서 무료 조합은 무료 조합도 메일로 보내드리는 게 있고요. 그건 인원이 많기 때문에 제가 메일로 전부 다 이제 수집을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요거는 필터링을 하는 그냥 자료죠. 필터링, 여러분들이 어떤 필터링 개념이 있으신 분들이 필터링 하실 수 있는 자료입니다. 무료 조합은 무료 조합 신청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댓글로 로타리 복권방 자료 신청합니다 하고 메일 주소 알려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 917회 전체 성적 한번 제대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로타리 복권방 전체 이제 요게 지난주 공유했던 파일인데요. 뭐 1번, 3번, 23번, 24번, 27번, 43번 해가지고 10번대와 30번대가 없죠. 물론 보너스로 34번은 있었지만 요렇게 되면 조금 저희는 제외번호 때를 하나로 보기 때문에 아무래도 당첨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총 86,400조합이 발행됐고요. 당첨을 한번 보죠. 당첨을 보면 여기서 체크를 하시고 요 지금 당첨이란 나에 자동 필터링을 해서 4등이 4개와 4.5개가 4등이겠죠? 몇 개 됐나 보죠. 4.5개는 보너스 포함 5개의 숫자입니다. 97조합 있고요. 자, 97조합. 그 다음에 5등 같은 경우에는 1667조합 이렇게 됩니다. 이게 좀 엑셀 파일이다 보니까 데이터베이스 파일이 아니니까 좀 시간이 걸립니다. 보시면 어쨌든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요 보시면 안타까운 게 4.5수 나온 것들이 조금 안타깝습니다. 이게 2등 번호까지도 이어질 수 있었는데 보시면 총 6개 조합에서 이렇게 됐는데, 우리가 지금 뭐 20번 같은 경우에는 뭐 20번이 들어가 있지만 요건 아니고요. 45번도 뭐 아니고, 하지만 요 2번이 요게 한 끗 차이죠. 3번이 원래 들어가면 2등 번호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39번이 있긴 한데 39번 아니고 요건 아니고, 그 다음에 여기서 26번, 26번이 아니고 27번이면 한 끗 차이로 2등 번호가 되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 28번이잖아요. 요게 한 끗 차이입니다. 27번이 요거 들어갔으면 2등 번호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좀 아깝죠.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요런 거 같은 2번, 26번, 27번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아깝고, 물론 39번, 45번, 20번은 조금 뭐 한 끗 차이가 아니어서 관련이 없는 거죠. 아무튼 요게 요렇게 딱 됐으면 아 좋았었는데 요번에는 비껴가 버렸습니다. 뭐 지난주에는 요게 이제 딱 들어맞아서 2등 번호가 들어갔었죠. 그렇던 거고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제 요 필터링을 하시는 거는 여기 12개의 필터링이 있죠. 요 12개의 필터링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어떤 예를 들어 만약 나는 3번을 고정수로 갔다. 그럼 고정수 난 3번 있는 조합만 요 필터 1번에 3번 있는 조합만 무조건 하겠다 하면 이렇게 필터링을 하시면 되겠죠. 자동 필터링. 이렇게 자동 필터링 0이 아니고 하나가 포함된 3번이 포함된 조합만 이렇게 나오겠죠. 그리고 나는 예를 들어 뭐 15번, 뭐 22번, 뭐 27번 이 중에서 뭐 이 중에 하나는 포함된 자료를 하겠다. 그럼 필터 2번을 해가지고 0만 없애면 되겠죠. 0만 없애면 되면 이제 15번이든 22번이든 27번이 들어간 조합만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또 이게 4000 조합으로 줄어드는 거죠. 만약에 이게 필터가 없으면, 자 보시면 3번만 있는 조합은 만 조합으로 줄어들었죠. 그런데 여기서 요 셋 중에 세 번호가 다 들어있는 번호만, 이 중에 하나라도 들어있는 번호만 필터링하면 4000 조합으로 줄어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뭐랄까요? 뭐 10번, 20번, 30번, 43번, 45번 이렇게 됐다. 다섯 수. 그럼 필터 3에 또 있겠죠? 그럼 나 이 중에서 한 번호만 있는 걸 선택을 하겠다. 그러면 또 필터 3에 0만 지우시면 1661조합으로 줄어듭니다. 요렇게 만약에 여러분들이 요 조건들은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겠죠. 이거는 제가 해드릴 수 있는 필터 조건들은 여러분들이 뭐 어떤 다른 분석가의 자료든 아니면 저희 뭐 다음 차 궁합수든 아니면 당첨번호의 차든 뭐 이런 자료를 이용하신다든가 요렇게 해서 이제 필터링을 하시면 그래도 나쁘지 않은 조합을 이렇게 고르지 않을까 이렇게 싶습니다. 물론 여기에 1등 번호가 무조건 들어가야 이제 좀 의미가 있을 텐데 그거는 사실 조금 복불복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86,400 조합이면 전체 조합의 1% 정도밖에 안 됩니다. 816만 조합인가요? 우리가 그 16만 조합 중에 1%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1등이 들어가기는 쉽지는 않은데 어쨌든 중요한 건 저희가 분석할 때 어쨌든 핵심적으로 이제 그런 시뮬레이션을 돌려서 분석을 하기 때문에 잘하면 1등이나 2등도 이렇게 지난주 14회나 16회 때 보면 1등, 2등이 포함된 것처럼 포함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만 패턴 분석을 잘 하신다면 괜찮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자료이기도 합니다. 아무튼 아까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한테 댓글로 이렇게 로타리 복권방 자료 신청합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메일 주소 써서 이렇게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아마 저희가 이제 시뮬레이션 분석하고 이게 시간이 되게 걸려요. 이게 저희가 뭐 아무튼 시간이 너무 걸립니다. 이게 86,400 조합이 막 그냥 뽑는 조합이 아니기 때문에 그거 일일이 구분하고 이제 조합을 산출하고 뭐 이거를 또 하고 그 다음에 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자료로 만들어서 복사를 하고 이 작업이 엄청나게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조금은 이게 계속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계속. 저는 개인적으로는 계속 하고 싶거든요. 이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가 궁금하고요. 저 개인적으로도 이제 회차를 거듭할수록 과연 상위 당첨이 몇 번이나 나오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궁금하기는 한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조금 힘든 면이 있기는 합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여러분들 어쨌든 제가 할 때까지는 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자료를 뭐 필요하신 분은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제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또 저희 918회 이제 로타리 복권방 자료 공유 안내 및 917회 성적 알아봤고요. 요번 주도 열심히 분석해서 요 자료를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시청해 주시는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